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불러만 주신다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휴 부동산입니다. 오늘 휴부동산에서 소개해드릴 부동산은 귀농 귀촌을 준비하시거나 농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강추할 만한 산좋고 물맑은 충북 단양군 어상천면 임현리 한적한 농촌마을에 위치한 최고의 토지입니다. 현재 영상으로 보시는 위성사진에서 빨간 선 부분이며 길게 도로에 접해 있고 토지 형상도 아주 괜찮은 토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삼십일 제곱미터로서 평으로 환산하면 구백십육 점 팔 평입니다. 매매가는 평당 이십만 원이며 평수에 곱하면 약 일억 팔천삼백만 원입니다. 현재 보시는 갓과 같이 토지 둘레 경계석을 쌓고 토지에 성토 작업을 마쳤습니다. 저기 보이는 경계석 공사 비용도 작지 않은 금액이 투입되었고 보강토로 공사했을 때보다 공사 비용 면에서는 물론 미관상이나 안전성에서도 경계석이 우수합니다. 현재는 일단 토지가 매매될 때까지는 유휴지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을 대비하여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원주택을 생각하신다면 아마도 대가족 단위로 네 가구나 다섯 가구가 함께 주택을 건축하여 전원생활을 하실 면적이라 생각됩니다. 이 토지의 뒤편이 산과 전면 들판을 건너 멀리 보이는 산까지도 한 폭의 풍경을 담은 수채화처럼 경치가 아름다운 지역입니다. 토지 금액도 경계석 공사나 토목 공사비를 감안하고 계획관리지역으로 분석하게 되더라도 평당 이십만 원이라 전원생활을 계획하시거나 전원주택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매력있는 토지라 생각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휴 부동산에 문의주세요. 친절하고 자세하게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충북 음성군 금왕읍 휴 부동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